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정품 삼성 모니터 어댑터가 저렴한 가격에 잘 작동해 기쁩니다. 배송은 다소 늦었지만 만족스러운 품질과 포장으로 빠르게 사용 가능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4위입니다. 12V 3A 어댑터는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제공하며 모니터와 호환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G 모니터 어댑터 ADS40FSG19는 안정적인 전원 공급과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특유의 컴팩트한 디자인과 내구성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심스럽고 가성비도 좋습니다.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되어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마하링크 국산 모니터용 아답터 12V 5A는 품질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다양한 기기에 호환되며 믿음직한 한국 제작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하늘컴플러스 아답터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사용으로 모니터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 필요한 분들께 추천합니다.